자, 리듬을 좀 더 빠르게. 1, 2, 3. 오케이. 다 천천히 한다고 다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다운스윙을 빨리 하기 위해서 백스윙을 할 때 약간 반동을 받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우, 늦어라.
늦어요?
예, top에서 너무 오래 있으시는 거예요. 조금만 서둘러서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런 리듬으로, 그런 리듬으로. 예. 좀 더 서둘러서 1, 2, 3, 1, 2, 3. 오, good shot. Nice, nice.
저기 그러니까 얘가 잘 맞으면 훨씬 더 나가네요.
예.
7번은 기를 쓰고 해야 어쩌다 100 나가는데.
그치. Top에서 오래 머물러 있는 거 아니에요.
top에서.
예, top 포지션에서 go. 1, 2, 3. 오케이. Nice. 자, 빨리 한다고 어깨가 덜 돌아서는 안 돼요. 조금만 더 돌아줘야 돼. 지금보다. 백스윙 할 때. Go. 1, 2, 3. 그렇지. 그 정도 돌아주셔야 돼요. 오케이. 아이언은 아주 잘 치는 스타일이에요. 2, 3. 오케이. 드라이브 한번 쳐보실래요?
그러니까 오늘 그거 가는 걸 고쳐봐야 돼.
예. <clears throat> 자, 저를 보시고 한번 어드레스 한번 해보실래요? 저를 보시고. 예. 오케이. 어드레스. 백스윙. 예, 여기까지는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그럼 갔으면은 항상 요 모습을 그대로 두면서 얘네가 뭐, 옳지. 그렇게 시작이 돼야 돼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데 지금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될라 돼요.
네.
이렇게. 예. 백스윙 올라갔다 다시 이게 먼저 나올라 그러거든요. 그게 아니라 항상 얘네는 늦어, 늦어, 늦어도 돼요.
이게
다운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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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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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예, 이렇게 하셔도 된단 말이에요. 얘네는 늦어도 돼요. 예.
얘가 늦고
옳지, 옳지. 그렇게 돼야죠. 그렇게. 예. 근데 자꾸 백스윙 올라갔다가, 예, 이게 먼저 나온단 말이에요.
얘가
예, 얘네는 계속 여기다 머물러. 다운스윙, 다운스윙, 다운스윙. 그렇지. 이게 끌고 나와서 스윙을 하시란 말이에요. 예, 예. 상체는 오히려 이쪽에 머무르려고 하시란 말이에요. 이쪽에.
상체는 오히려 이쪽.
상체는. 예, 오히려. 지금 상체가 먼저 나가려고 하거든.
상체는 이쪽에.
그렇지, 그렇게 돼야죠. 예.
이렇게.
그게 찍어왔더니 보셨네.
예. 다 찍어버리세요. 다 찍어주세요. 보여주세요. 어프로치 하는 것도 찍어서 보여주시고. 자, 이쪽에 상체가 이쪽에서 친다고 생각하시고. 거기서 친다. 예.
여기서
거기서 친다. 그렇죠. 그렇게. 나이스. 거기서. 옳지. 예. 그렇지. 예.
이걸 연습해.
옙. 그렇죠. 근데 아까 보여주신 동영상은 백스윙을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일로 간 다음에 얘네가 먼저 이렇게 나와버린다고. 이렇게 돼 있죠. 그냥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끌고 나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지.
얘는 여기 있고.
그렇죠. 다운. 옳지. 다시 왔죠? Go. 오케이. Go. 오케이. 그렇게 순서대로. 예. 백스윙 왔죠? 이렇게 항상 얘부터 순서대로. 하나, 둘. 예.
그러면 연습이 이거야?
예. 예. 그렇지. 이렇게. 예, 예.
제가 집에서 할게.
잘했어요. 돌고 거기서. 그렇지. 그렇게. 순서대로 풀려나가는 거예요.
순서대.
예, 백스윙 올라갔죠?
백스윙.
1번, 2번, 3번.
아, 1번, 3번,
예, 그때 얼굴은 어디? 여기, 이쪽, 이쪽, 이쪽. 예.
1번, 1번, 2번.
예. 2번.
아니야. 1번, 1번, 1, 1번, 2번, 3번.
<laughs> 그렇게 분명치가 않은데. <laughs> 다 한 방에 다 도는 것 같은데.
1번. 아니, 그러니까 1번이 여기.
오케이. 예, 1번 그거 할 때 얘네는 안 열리도록 해야지.
네.
1번.
1번,
그렇지. 2번. 오케이.
2번, 2번, 어깨.
3번. 빵. 예.
해볼게요.
예, 하나. 그렇지. 나이스. 그게 또르륵 풀려나가는 거야.
꽈던 게.
예. 백스윙 하나. 그렇죠. 그렇게 돼야 되는데 얘네는 오히려 이렇게 해서 얘네 여기 있을 때 먼저 풀어놔야 될 애들이 오히려 반대로 일로 가고 나중에 풀려야 될 어깨가 먼저 들어오더라고.
그러니 공이 안 나가는 거야.
그렇죠. 순서대로 못 푸는 거지.
순서대로 둘. 지금 순서 좋았어요. Nice. 순서대로 백스윙. 아, 지금 거 좋았고. 근데 슬로우 모션 같아. <laughs>
아니, 지금 익히느라고.
아, 익히느라고. 오케이. 자, 강하게 돌아봐요. 그렇지. Nice. Good swing. 잘한다. 돌고 훅. 그렇지. Nice. 좋아요.